그 시냇물 바닥에서 물을 찾는 사슴이 물을 찾지 못해서 헐떡이듯 우리의 영혼도 주님을 찾아서 그렇게 갈급해합니다. 육신의 목마름은 물을 마시면 채워져요. 그러나 영혼의 목마름은 그렇지 않습니다. 문화부 장관을 지내신 이어령 교수님께서 하신 말인데, 배고프면 어딜 가면 되죠? 식당에 가면 됩니다. 심심하면 극장에 가면 되고요. 좀 머리가 좀 채우고 싶으면, 머리를 채우고 싶으면 학교에 가거나 학원에 가서 공부를 하면 됩니다. 근데 영혼이 허하면 이 마음 깊은 곳이 비어 있을 때는 어디를 가야 될까요? 그럴 때 가는 곳이 교회라는 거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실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영혼의 목마름은 우리가 사실 세상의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이렇게 말하죠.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내가 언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 하나님 언제입니까? 하나님 언제 나를 만나주십니까? 그런데 그렇게 찾아 헤매도 삼 절을 보세요. 사람들만 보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묻습니다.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어디 있냐? 증거를 보여봐라. 이게 하나님이 살아있으면 네가 왜 그러냐? 네 인생에. 이런다는 거예요. 십 절에도 또 나오죠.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 시인은 이 소리가 자기 뼈를 찌르는 칼 같다고 말합니다. 뼈를 부수는, 뼈를 녹이는 그런 공격과 같습니다. 사람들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세상이 묻죠. 때로는 우리 스스로도 우리 자신에게 묻습니다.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너의 하나님은 누구냐? 그럴 때 보세요. 가장 밑은 곳, 밑, 낮은 곳으로 가서 물을 찾았는데 거기에서 만난 것은 자기가 흘린 눈물의 바다였습니다. 시인은 그 목마름을 채우려고 물을 찾아 끝까지 내려갔는데 거기서 발견한 게 뭐라고요? 내 눈물의 바다였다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입니까 지금. 그 시편에 기가 막힐 웅덩이 있죠. 그게 여기입니다. 인생에 우리는 그런 굴곡을 때때로 만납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은 좋았던 기억이 힘든 때를 이긴다 그러잖아요. 그러나 진짜로 힘들 때는 그렇지도 않아요. 오히려 좋았을 때를 생각하면 마음이 더 상해요.
인생 말년에 그야말로 왕년에 잘 나가던 것만 늘 얘기하는 어르신들 보신 적 있으십니까? 지금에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때의 추억에 젖어서 사는 거죠. 그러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어서. 오늘 이 시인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이름이 뭐죠? 송구 영신이에요. 무슨 뜻입니까? 구를 보내고 신을 맞이하는 거예요. 구를 보내야 되고 신을 맞이해야 되는데 지금 이런 시인의 마음 같다면 오늘 우리 형제들 중에서 어떤 분들은 삶이 너무 고달파서, 몸이 너무 아파서, 혹은 형편이 좋지 않아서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구를 보낼 힘이 없으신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또 너무 마음이 상해서, 사람들이 너무 힘들게 해서, 이전에 겪었던 상처나 아픔 때문에 신을 맞이할, 새해를 맞이할 힘이 없는 자매들도 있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이죠. 마음이 상하는도다. 오늘 송구도 못하겠고 영신도 못하겠는 그 영혼의 갈급함 속에 계시는 형제 자매들은 참 없으시길 바라지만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그의 영혼을 깨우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죠. 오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실 수 있나요? 오 절. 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왜 묻는 거예요? 내 영혼에게 너 왜 낙심하니? 왜 불안해하니? 자, 물어보면 얘가 뭐라고 대답할까요? 영혼이. 뭔가 이유가 있겠죠? 낙심하고 불안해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나, 내 영혼한테 지금. 시작. 시키는 대로 하세요, 여러분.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니? 물어보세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니? 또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니? 뭐라고 대답하나요? 뭐 이유가 많죠. 건강, 뭐 노후, 경제적 상황, 혹은 뭐 지금 당면한 문제, 시험, 결혼, 취직, 장래 계획, 자녀, 배우자, 부모님, 형제, 자매 많죠. 근데 이 질문에 하나님이라고 대답하신 분이 혹시 있으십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니? 하나님 때문에. 내 영혼아 어찌하여 네가 불안해하니? 하나님 때문에. 라고 대답하신 분이 혹시 계실까요? 한 분도 없으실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여러분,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소망을 두면 우리는, 우리 영혼은 낙심하고 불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면 우리의 영혼은 다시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낙심하게 하시거나 불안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고 주관하시는, 지금도 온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굴을 보낼 힘이 없고 신을 맞이할 힘도 없으십니까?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네 하나님이 누구냐라는 질문에 시달리고 계십니까? 그럴수록 더욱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누가 도우십니까? 그가 나타나 도우십니다. 내가 내 인생을 도울 수 없고 사람이 내 인생을 구원할 수 없을 때에 하나님이 나타나 도우십니다. 할렐루야. 주어가 바뀐다는 거예요. 우리 입술의 주어, 우리 구원의 주어, 우리 삶의 주어, 우리 모든 소유의 주어가 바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중심으로 사십시오. 그게 생명의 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사람은 신뢰할 수 없고 지상에 지금 있는 어떤 학문은 신뢰할 수 없고 우리가 어떤 투자하고 하는 것들은 신뢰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거기 소망이 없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는 소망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우리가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둘 때 하나님이 나타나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소속을 분명히 하고 믿음으로 선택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매일매일. 나는 누구의 자녀란, 자녀인지 기억하라는 겁니다. 누가 나의 주인이신지, 누가 내 아버지이신지를 붙들고, 그걸 붙들고 살라는 거예요. 새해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사람에게 소망을 두면 낙심하거나 염려하거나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우리는 찬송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평생에 드릴 예배입니다. 올 한 해는 그날을 소망하며 주님을 예배하라는 비전으로 우리가 함께 예배하며 찬송할 것입니다. 사람에게 소망을 두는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예배입니다. 그런 예배를 드리십시오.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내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예배를 드리십시오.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것을 굳게 잡아라. 잡기만 해라. 그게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결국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썩어질 세상을 언젠가 심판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이 속히 오신다고요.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한번 따라하십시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혹시 미혼이신 분들, 아직 아직 미혼이신 분들 계시죠? 우리 청년들 있는 학생들 계시고. 이 말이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주님, 그래도 결혼은 한번 해본 후에 오시옵소서. 세계 일주 한번 해본 후에 오시옵소서. 네, 여러분, 육신의 결혼은요, 좋은 것도 많고 힘든 것도 많아요. 기대하십시오. 개봉박두. 세계 일주는 평생 돈 벌어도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어요. 여러 이유로. 죽을 때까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주님이 어서 오셔야 되는 이유 뭘까요? 주님 오시면 우리가 딱 이거, 아까 제가 우리 애기 친구 아빠들하고 잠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까톡을 했는데요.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어, 우리 애들 내일 아침에 다 늦잠 잘 테니까 엄마들하고 애들하고 새해까지 쿨쿨 재우고 아빠들끼리 동해바다 일출 보러 한번 달릴까요? 또 그러더라고요. 아, 좋습니다 형님, 그랬죠. 그러더니 한 분이 또 한술 더 떠서 아예 그냥 좀 더 동쪽으로 가서 도쿄 가가지고 후쿠시마산 회 한 접시 먹고 올까요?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주님 오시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 같으세요? 여러분, 주님이 오시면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중국에 가고 싶으면 중국에 가고, 일본에 가고 싶으면 일본에 가고, 야, 예배 끝나고 유럽 한번 가실 분 하고 손 들어가지고 그냥 간다니까요. 할렐루야. 정말이요. 돈도 필요 없어요. 그때는 그냥 가는 거예요.
더 좋은 데도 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 할렐루야. 육신의 결혼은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우리 주님이 신랑이 되셔서 어린 양의 신부들을 부르실 때 우리는 영원히 만족할 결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과. 올 한 해 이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소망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의 소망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실망시키지 않는 분이세요. 영원히 낙심하며 두려워할 때 물어보십시오. 그 낙심과 두려움의 이유가 하나님께 있는지 아니면 세상에 있는지, 하나님께 있는지 사람에게 있는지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정직하게 대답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그리고 찬양하며 예배하는 이천이십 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양 한 곡 드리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을 주님께 두며 그 믿음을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도다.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반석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간절히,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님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가 되십니다. 피난처 되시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구원, 아멘 이시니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찬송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의 모든 시름을 하나님께 맡겨버리십시오. 지금의 모든 염려와 걱정과 불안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십시오. 지금의 모든 낙심과 절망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나타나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우리 주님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암울한 시대 가운데 애쓰고 힘쓰고 눈물 흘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도와주십시오. 힘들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 씨름하는 우리의 가장들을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눈물 흘리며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는 어머니들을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자녀들을 위하여 힘쓰고 애쓰며 살아가는 부모들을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을 위하여 눈물 흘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이 세상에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통과 환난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염려 걱정의 이유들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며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말씀대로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말씀대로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새 모든 소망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여 받으시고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하며 이제 영신하겠습니다. 새해를 맞이해야 합니다. 여러분, 새날을 맞이하십시오. 주님이 주시는 새날을 맞이하십시오. 주님께 소망을 두시고 다른 곳에 두었던 소망을 거두어서 주님께 다 드려보십시오. 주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얼마나 놀라운 일을 하시는지 기대해 보십시오. 정말 내가 오늘 이 찬양에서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이게 고백이 안 됐으면 주님께 매달려 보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나의 소망이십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의 약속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우리의 새해 모든 소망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아버지께서 들으시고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날을 맞이합니다. 주님이 주실 새날, 주님이 주시는 새 비전을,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예배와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꿈을 맞이합니다. 하나님, 새해를 맞이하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꿈을 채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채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셔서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 년에 계획하고 구하는 모든 것들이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인생 가운데 있는 모든 굴곡과 고난으로부터 건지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경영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자녀 손들의 인생길 가운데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신다고 확신하시는 분들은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송구하였습니다. 이전의 낙심과 절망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신하였습니다. 주님이 주신 새날을 맞이하고, 주님이 주시는 새해를 맞이하고, 주님이 주시는 새 마음을 맞이하고, 주님이 주시는 새 믿음과 새 은혜를 맞이하였습니다. 이제 믿음으로 선포하며 사십시오. 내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겠습니다. 헛된 다른 것에 소망 두지 않고, 더 이상 원망하며 불평하며 탓하며 염려하며 걱정하며 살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새해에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새해에 우리를 나타나 도와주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올 한 해 주의 백성들이 원하고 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것들을 말씀대로 응답하여 주시옵고, 치유하여 주시옵고, 회복하여 주시옵고, 채워주시옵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을 보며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을 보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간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더욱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 인생 하나님의 것으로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며 교회도 가정도 자녀 손들의 인생길도 우리의 앞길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오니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기도하면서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한번 서로 인사.